환승연애사 커뮤니티에서는 X가 두명인 사람이 있다는 설이 돌고 있는데 누리꾼들은 현지의 X가 두 명일 것 같다는 추측이 가장 많은데 일단 현지와 백현의 이별 기간이 길고 이십 대 초반 백현과 짧게 만나고 헤어졌는데 현지에 대한 지인의 폭로에서 현지가 놀기 좋아하는 클럽 여고 의사 남친 있었고 클럽 서로 가다 걸리고 싸우고 난리였다. 최근까지 미팅했다고 폭로했는데 일단 팩트 체크해보면 현지가 백현의 의사 남친과 사귄 건 팩트고 그의 또 다른 남친이 매기로 출연하다면 현지의 X가 두 명일 것 같다는 추측이 우세합니다. 또한 이 커플 때문에 눈 뒤집힐 사람 여럿이라는 유라 패널 멘트 나오는데 현지와 기존 입주자 사이 은밀한 비밀과 오해로 인해 눈이 뒤집힌다, 경악스럽다, 예측 불허의 충격이다라고 평가합니다. 또 다른 커뮤니티에서는 매기가 들어오면서 X 속에서의 두 명의 X 이름 뜬다는 것인데 스포 커뮤니티에선 최종 선택 때 X 두 명 공개로 충격에 빠진다고 하는데 스포는 스포일 뿐이고 아직 오화이니 더 지켜봐야 할 듯합니다.